예수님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네.
지치치지니지니
혀혀혀혀니혀니 우리는 지니혀니 지니혀니 예!
우리는 지니혀니 지니혀니 예!
샬롬.
샬롬.
여름집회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벌써 셋째 날이라니 믿기지가 않네요.
그래도 여러분, 오늘도 만날 하나님 너무 기대되시지 않으신가요? 지니현이는 어제 저녁 집회의 은혜가 너무 커서 오늘은 어떤 은혜를 부어주실까 기대하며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답니다.
네, 여러분. 오늘부터 진행될 생방송 톡톡 지니 현이는 어제와는 조금 다르게 진행되는데요. 이제부터는 춘천지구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지 않고 본부 이벤트의 사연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부 이벤트도 잊지 말고 꼭꼭 참여해 주세요.
그래도 노래 신청은 계속 받고 있으니 여러분의 끼를 마음껏 뽐내주세요. 자, 먼저 짝기도 이벤트 사연입니다. 일 조의 조은장 형제님의 사연입니다. 오늘 한림대 이공학번 임정환 형제와 함께 짝기도를 했습니다. 정환이는 잘생기고 노래도 잘 부르고 못하는 것이 없는 멋진 친구입니다. 지비에스 시간이 정말 좋았다고 하네요. 리더가 뿌듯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비전을 이루어 나가길 원하는 우리 정환이에게 만광부라고 올려주셨네요. 와, 사연을 읽어보니 아직 본 적은 없는 친구지만 정말 기대가 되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지니씨, 잘생기고 노래도 잘 부르고 못하는 것이 없는 멋진 친구는 지니씨 아닌가요?
잘생기고 노래도 잘 부르고 못하는 것이 없는 멋진 친구라면 당연히 저 진이도 빠질 수 없지만 임정환 형제는 저보다 더 멋있는 친구라고요. 여러분들 모두 디모데 결단을 할지도 모를 임정환 형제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사연입니다. 오조의 귀염둥이 주영이와의 짝기도를 한 강원대학교 일구학번 조찬희 지체의 사연입니다. 우리 주영이는요, 최근 오 년간 예수님을 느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음, 이렇게 속상할 수가. 예수님을 만나고픈 마음을 담아 간절히 기도하는 주영이 모습 찰칵. 누나도 함께 기도할게.
주영 친구 멋진 오조 조원들과의 나눔을 통해 그리고 진행되는 모든 예배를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느끼게 되기를 지니 현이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따르릉 따르릉. 네.
사랑해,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여러분들, 슬기로운 이사생활에 구구즈가 있다면 가온에는 일구즈가 있죠. 오늘은 멋쟁이 가온 일구즈가 희망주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 가온 일구즈 바로 만나볼까요? 가온 일구즈가 부릅니다. 희망주.
간다. 음. 나오는 거 맞아? 나오는 거.
분명 여기서
어, 떨린다. 나는 생각만큼 힘들지 않죠. 왜 자꾸 멈춰서려 하나요? 내 앞에 있는 저 벽이 높게만 느껴져도 난 넘을 수 있죠.
주는 이겨낼 시련만 주시죠. 믿음의 날개를 달아요. 그 어떤 고난도 주를 의지하고 기도하며 다 넘을 수 있죠.
목마른 세상 속에 소나기처럼 주의 말씀 내 맘 적셔주시고 어둡고 추운 세상 속에 언제나 촛불처럼 내 길을 밝혀주시죠.
세상 누구보다 더 나를 더욱 사랑하시죠. 늘 버틸 수 있고 다시 웃게 해주시는 단 하나의 이유. 비바람 내게 불어도 그 끝에 밝은 내일이 있죠. 아직도 나에게 기도할 힘이 있는데 난 두렵지 않죠. 여러분, 저희는 세상과 유혹과 제약을 벗어던지고 예수님께로 떠납니다.
저희는
여러분도 은혜 누리세요.
네, 거의 뮤지컬 한 편을 본 것 같은 그런 엄청난 무대였는데요. 아침부터 희망찬 노래로 지체들의 잠을 깨워주신 가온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아는 지체 이벤트였죠. 지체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이벤트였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저희 조 리더 박미선 누나를 소개합니다. 한림대학교 법학과 일팔 학번이신 우리 조 리더님 박미선 누나를 소개합니다. 이번 여집을 통해 처음 알게 되었는데 저희들 하나하나 정말 잘 챙겨주시고요. 한림대학교 대표의 찬양팀 반주까지 하시는 우리 리더님 능력 정말 대단하죠? 게다가 얼굴도 예쁘신데 성격까지 좋으시고 똑똑하시기까지 하십니다. 가로 열고 사기캐 가로 닫고.
저희 리더 누나는 먹는 걸 정말 좋아하십니다. 소울푸드는 김치찌개, 나중에 같이 먹으러 가요. 정말 친절하시고 이야기도 잘 들어주시고 좋은 말씀도 해주시는 진짜 진짜 멋있는 우리 리더님. 남은 집회 저희 열심히 해봐요. 아자 화이팅! 이라고 올려주셨네요.
박미선 리더님을 향한 이십이 조 지체의 사연이었는데요. 와, 정말 완벽한 리더가 아닐 수가 없네요. 그나저나 지니도 김치찌개를 좋아하는데 나중에 한번 같이 먹으러 가요.
아니, 저는 김치찌개 잘 끓이는데 혹시 박민성 자매님 저희와 짝기도는 어떠신가요?
네, 이어서 다음 소개해드릴 지체는 강대 이일학번 새내기 한솔 자매입니다. 한솔 자매는 기영이고 스물세 살이라고 하는데요. 네, 솔이는 서울에 살고 지리교육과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로 완전 활발하고 즐길 줄 아는 새내기입니다. 한식과 양식을 좋아하는데 마라탕을 좋아하고요. 짜장과 짬뽕 중에서는 짜장을 <laughs> 좋아합니다. 보드게임도 잘해요. 완전 젠가 여신. 좋아하는 찬양은 주품에 라는 찬양이라고 하네요. 하나님과 관계를 쌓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 새내기 소리에게 만관부라고 올려주셨네요.
우와, 벌써 조별 모임 시간에 서로에 대한 많은 것들을 공유하셨네요. 그만큼 서로에게 마음을 더욱 열었다는 뜻이겠죠?
춘천지구 모든 지체들도 앞으로 이어질 나눔들을 통해 서로를 더욱 알아가고 특히 서로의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사랑해 여보세요.
사랑해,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지니 씨, 지니 씨에게도 누나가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지니 씨는 누나와 친하신가요?
아, 저희 남매도 엄청 친하긴 하지만 아, 이 남매만큼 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 지니 씨 남매보다 더 사이좋은 남매가 있다고요?
네, 이 남매는 춘천지구의 남매 듀오로 소문이 자자한데요. 춘천지구의 악동 뮤지션 이건우, 이건희 남매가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 이건우, 이건희 남매 바로 만나볼까요?
이건우, 이건희 남매.
남매 듀오가 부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같이 길 가는 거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
주님 걸어가신 밟겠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여름 집회 화이팅!
니들 말 잘 들어라.
야!
와, 여러분 정말 너무 귀여운 무대 아니었나요?
와, 건우가 동생 건이 따라가느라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자, 다음은 은혜 간사님께서 소개해 주시는 춘천교대 새내기 신현호 지체입니다. 우리 현호를 소개합니다. 제 지체 현호는 이일 학번이지만 나이가 좀 많아요. 스물두 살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리더형이 아닌 간사인 저와 소그룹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끔 현호가 다른 리더들을 만나 묻더라고요. 새내기 중에 저랑 동갑인 스물두 살이 두 명이나 있는데 왜 저만 간사님 소그룹인가요? 저는 해줄 말이 없었어요. 현호야, 내가 더 잘해줄게. 나랑 계속 소그룹 하자. 모범생인 우리 현호는 집회 시간에 졸지 말라는 말에 왜 졸아요? 라고 물어보는 정말 성실한 친구입니다. 집회를 통해 하나님을 꼭 만나기를 같이 기도해 주세요.
와, 와, 정말 은혜 간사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사연이었는데요. 앞으로도 은혜 간사님과 함께하며 많은 사랑 누리시길 바랍니다. 와, 그나저나 새내기부터 은혜 간사님과의 소그룹이라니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너무 부러운데요? 그래도 그 소그룹에서는 정말 은혜를 잔뜩 누리겠네요.
네?
어, 혹시 방금 재미없었나요? 이제 그 은혜하고 그 은혜 간사님 성함을 이렇게 교묘하게 이용한 그런 드립이었는데.
와, 진짜 최악이네요. 어, 현호뿐만 아니라 모든 새내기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리더들이 있음을 기억해 주시고 이번 집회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 꼭 이런 리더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와!
축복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사랑해.
사랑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다음은 교대의 미모를 담당하는 공동체죠. 아직은 아니지만 곧 미래의 카리스 공동체원들이 주님과 같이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 미래의 카리스 공동체원들 바로 만나볼까요?
카리스. 미래의 카리스
카리스 공동체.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무반주로 시작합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Break it down! 할렐루야! 어릴 적 매일 밤 난 기도를 했어. 하루도 안 쉬고 빌고 또 빌어 계속. 하나님 아버지, I have this one dream. 제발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Oh please. 그게 지금의 날 만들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아. 당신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stop. 그게 나의 삶. 이 자리는 절대 내 힘이 아니라는 말. I'm sorry Lord, I'm sorry Lord.
당신을 부정하며 곁을 떠난 적도 많았지.
But thank you Lord, but thank you Lord.
힘들어 돌아오면 아무 일 없던 듯 날 안았지. 세상에서 얻은 모든 상처, 보이기 싫은 아픈 것까지 어루만져. 이건 그 어릴 적 아버지와의 약속. 못 부른 노래지만 내 맘 담은 찬송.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무자비한 같이 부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주님 주밖에 없네.
Let's praise the Lord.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여름 집회 보내세요.
와, 카리스 분들의 정말 폭풍 rapping, 제가 합격 목걸이 걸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걸 듣고 있자니 아, 지니도 래퍼 혼이 막 불타오르는데요.
아, 네, 지니 씨 한번 해보세요.
네, 에이 카리스 정말 예쁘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이게 바로 perfect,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와, 지니 씨 아쉽지만 저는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요. 자, 아쉽지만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순서는 큐티 나눔.
큐티 나눔. 지니 언니는 내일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참 빛이신 주님, 온 땅 가운데 비추시는 그 주님의 빛을 바라봅니다.